자, 이 문제는 지방직 기출에서 가져온 건데 빈칸 추론입니다. 빈칸 추론은 공무원 시험에서 몇 문제가 출제돼요? 딱 두 문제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의 접근 방법은 어떻게 됩니까? 요게 지문이면 빈칸의 위치를 먼저 확인하라 이겁니다. 그리고 앞뒤 글이 흘러가는 걸 잘 봐라 이거죠. 잘 볼라니까 당연히 해석 능력이 필요한 것이고, 자, 이 문제 보세요. 빈칸의 위치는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지요. 자, 그렇다면 요 앞뒤 흘러가는 걸 잘 보라겠으니까 한번 들어가 봅시다. This matters. 그래서 this matters. 이것이 matter하대. matter의 뜻을 아십니까? 잘 모른다고요? 어휘가 약한 분입니다. matter 하면은 문제, 물질, 일, 중요하다 또는 문제가 되다 이런 뜻이잖아요. 이것이 중요하다 또 이것이 문제가 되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는 거죠. 이것이 문제가 돼. 언제? When we want to make, 우리가 만들고 싶을 때 better decisions, 보다 더 나은 결정을 만들고 싶을 때, 즉 보다 더 나은 결정을 하고 싶을 때 이게 중요하다. 이게 문제가 된다 이거죠. 여기서 지금 포인트는 뭡니까? 보다 나은 결정, 결정이죠. 결정. Confirmation bias는 뭐예요? 확증 편향이라는 뜻입니다. 확증 편향, 한쪽으로 치우친 거죠. 확증 편향은 오케이, 좋아. As long as 주어 동사, 요거 해석할 줄 압니까? As long as 주어 동사, 요런 거 아셔야 됩니다. 이거 십삼 시간의 기적에서 부사적 덩어리에 나오죠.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하는 한. 그래서 우리가 옳은 한 확증 편향은 오케이다 이겁니다. 오케이. 그러나, 그러나 뒤집었다는 거죠. 그러나 너무나도 자주 우리는 틀린다 이거죠. 우리는 틀려. 그렇대 틀려. 그리고 우리는 단지 pay attention to, 어디에만 주의를 기울입니까? Deciding evidence야. 결정적인 증거에만 주의를 기울이고 신경을 쓴다 이거죠. 언제? 너무 늦을 때. 너무 늦을 때에는 그냥 결정적인 증거에만 신경을 쓴다 이거지요. 자, 그 다음에 how가 등장합니다. 분명히 마침표로 끝났어요. 아, 의문문 아닌데 이거? 상대방한테 직접 물어보는 의문문 아니죠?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게 뭐냐면은 이거 혹시 아세요? 명사 자리가 길어지는 법에 대해서 아십니까? 명사 자리가 어디예요? 명사 자리 주목보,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잖아. 목적어 자리 두 군데 불러보세요. 그렇죠. 타동사의 다음, 전치사의 다음. 그러면 명사 자리가 길어지는 방법은 두 가지. 하나는 뭐냐면은 여러 개의 단어가 묶여서 하나의 의미 덩어리로 길어지는 거죠. 보통 학교 문법에서는 명사, 구, 명사절 이렇게 배우는데 그게 필요 있을까? 명칭 따위가 필요 있을까? 필요 없습니다. 이 모양이 중요해요. 어떤 모양의 것이 있고 해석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일명 명사적 덩어리라고 하죠. 요거는 십삼 시간의 기적 챕터 이에서 처리합니다. 그래서 이 덩어리에 대한 정보가 머릿속에 들어있어야 돼. 그래야 해석을 잘한다 이거죠. 문장도 팍팍 눈에 들어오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하나 명사 자리가 길어지는 방법은 명사가 있고 요 옆에 여러 개의 단어가 묶여가지고 이 덩어리가 명사를 꾸미는 바람에 길어지는 경우죠. 명사를 꾸미니까 뭐하고 똑같아? 역할이 형용사랑 똑같지요. 그런데 긴 덩어리야. 형용사적 덩어리 이렇게 되는 거죠. 보통 의미 덩어리들 하면은 학교 문법에서는 구, 절 이런 말을 사용하거든. 그러니까 머리빡이 터지려고 하는 거야. 용어가 많아지니까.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 이거죠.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해석 어떻게 하는지 이것만 알면 돼요. 그래서 명사적 덩어리랑 명사 옆에서 거들어주는 형용사적 덩어리, 칠공식 이것만 알면 된다 이거죠. 이런 것에 대해서 아주 그냥 일목요연하게 빠삭하게 전달해 주는 게 뭐예요? 십삼 시간의 기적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자마자 아셔야 돼. 보자마자 how가 이끄는 거 이거 덩어리 주어구나. 그죠? 그런 다음에 동사 depends가 왔구나 이렇게. 그럼 지금 빈칸 속으로 요 일, 이, 삼, 사 번 네 개가 들어간다는 말씀이잖아요. 한번 해석해 보세요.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라이벌들로 하여금 우리를 믿게끔 만드느냐. 그 다음에 our blind spot은 블라인드, 음? 스팟 점이잖아요. 맹점? 맹점 뭘까 이거? 사각지대. 맹점이 도와줘. 우리를. 우리가 뭐 하는데 도움을 줘? 보다 더 나은 결정을 하는데 도움을 줘. 결정이라는 핵심어가 나오네요. 결정. 야, 이 번은 매력적인데요. 삼 번 가보세요. 우리는 우리의 결정을 보호할 수 있어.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결정을 보호할 수 있는지 어, 결정이 또 나오네요. 뭐로부터? 확증 편향. 확증 편향이라는 핵심어까지 나오네요. 삼 번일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죠. 우리가 정확하게 똑같은 편향, 한쪽으로 치우친 거, 이걸 어떻게 우리가 발전시키느냐. 음, 뭐가 답일까? 어떻게 뭐뭐 하느냐는 depends on, 다 어디에 달려있다? 우리의 인식. 뭐에 대한 인식이에요? 왜? psychologically, 심리적으로, 그죠? 왜 확증 편향이 일어나는가? 음? 확증 편향이 일어나는가? why부터 여기까지가 또 of라는 전치사 뒤쪽에 와 있으니까 뭘로 와 있어요? 명사적 덩어리로 와 있는 거죠. 왜 심리적으로 또는 심리학적으로 어, 확증 편향이 일어나는가에 대한 우리의 인식. 그거에 달려 있다 이거죠. 어떻게 뭐뭐 하느냐는, 어떻게 뭐뭐 하느냐는. 왜 확증 편향이 왜 일어나는 거지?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깨닫는 거, 거기에 달려 있다 이거죠. 어떻게 뭐뭐 하느냐는, 어떻게 뭐뭐 하느냐는 뭘까요? 빈칸에는 뭘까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부터는 만약에 해석을 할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제 문해력이 이제 지배하는 거죠. 이 문제를 푸는데. 다시 한번 보세요. 쭉 훑어봐봐. 다시 한번. 이건 지금 공무원 시험 문제 중에는 약간 고난도입니다. 약간 고난도예요. 이게 문제가 된대요. 언제? 우리가 보다 더 나은 결정을 하고 싶을 때 이게 문제가 된대요. 보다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싶단 말이야. 결정. 핵심어죠. 확증 편향이 오케이야. 우리가 옳을 때는 오케이야. 하지만 너무나도 자주 우리는, 우리 인간은 wrong 하거든. 그릇되고 틀리거든. 음? 우리는 다만 결정적인 증거에 신경을 씁니다. 너무 늦을 때. 너무 늦을 때는 그냥 결정적인 증거에만 신경을 쓴다 이거죠. 음? 좁아지네요, 시각이. 그러면 이제 결정이 엉망진창이 되겠죠. 그죠? 더 나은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어떻게 뭐뭐뭐는 우리가 아, 왜 확증 편향이 일어나는 거지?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인식하는 거 여기에 달려 있다 이거죠. 음. 아, 어떻게 뭐 하는가? 어떻게 우리가 확증 편향으로부터 우리의 결정이 피해가 입지 않을까? 그치? 당연히 답은 삼 번이 답이겠죠. 음?
확증 편향으로부터 어떻게 하면 우리 결, 우리가 결정하는 게 타격을 안 입을까? 이거잖아요. 이거는 다 어디에 달려있다? 확증 편향이라는 게 왜 일어나는 거지? 이거에 대해서 깨닫는 거, 인식하는 거, 여기에 달려있다 이거죠. 답은 삼 번이 답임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요, 다음 시간 또 새로운 문제에서 함께 하겠습니다.